자유라이브에 와주신 모든 친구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. 어, 이월 첫 번째 라이브 예배로 오늘 이렇게 또 만나게 되었습니다. 아, 하루하루 저희들이 지내다 보니까 또 다시 이렇게 만나게 되었네요. 참 신기하지 않나요? 여러분들 각자 삶은 다 다른데 또 오늘 이렇게 한 자리에 한 유튜브에 자, 토요일날 예배 왜 안 들어왔습니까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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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늦잠 잤습니다.
그 이유뿐입니까?
예.
네, 알겠습니다. 토요일날 예배 왜 안 들어왔어요?
<laughs> 늦잠 잤어요.
왜 늦잠 잤습니까?
새벽에 자서.
새벽에 잤습니까? 왜 새벽에 잤습니까?
잠이 안 와서.
잠이 안, 왜 잠이 안 왔을까요?
그 전날 늦게 자서 늦게 일어나서요.
아, 늦게 일어나서 이제 혹시 낮잠도 자고 그런 건 아닌가요?
아니에요.
아, 그런 건 아니고.
네.
알겠습니다. 늦잠만 아니면은 못 나올 이유 없겠네? 그죠?
네.
예배 빠질 이유가 없겠네요?
네.
그래서 이번 주에는 나오십니까?
네.
아, 당연히 옵니까?
네.
네, 알겠습니다. 아, 이번 주에 내가 뭐 인사 못 본 것 같은데? 본 것 같은데? 본 것 같은데?
아, 이번 주에 좀 늦게 일어나.
그지, 그지, 그지. 목사님이 안 보는 것 같아도 또 인사하면 너무 어, 도현이 인사했네 막 이러고 그런단 말이야. 근데 내가 이번 주에 어, 도현이가 인사했네라는 어떤 그 느낌을 못 받았단 말이지. 음, 내 느낌이 틀리지 않았군. 에휴, 나도 그랬지 뭐. <laughs> 열 시에 일어나라니. 어우, 열 시 전에. 어우, 쉽지 않아. 그래도 어쨌든 이번 주에는 또 우리 그 주모임도 있고 그러니까 들어와 주겠지. 그지? 와우.
그런 느낌이야.